안녕하세요. 그거 액체괴물 이 편입니다. 아까 제가 실수로 끊어버려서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. 아이고, 잘 안 보이시죠? 일단은 일단 이렇게 되면 되고요. 네, 살짝 보이네요. 이렇게 되면 돼요. 다시 내리겠습니다. 네, 아까 보여드린 이렇게 되는 게 아이클레이를 조금 섞었는 건데 여기 이게 그 전에 만든 거예요. 액계를. 이거를 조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물, 묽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소다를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. 네, 점점 이게 액계 다 돼가고 있는데 이거 조금 저어서 다시 액계처럼 되면 오겠습니다. 네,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멀리서 이, 이, 뭐지? 아, 이렇게 돼요. 손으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.
네, 조금 달라붙네요. 근데 묻진 않아요. 네, 이제 이렇게 된다. 아, 아까 말 안 해놓은 게 있는데 전자레인지에 조금 돌리면 더 탱글탱글해지고 조금 덜 묻어요. 뭐 그거는 액계의 농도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쨌든.